네 인생에서 일 년을 버릴 만큼 이 문제가 너한텐 중요한 문제니?
응. 엄마. 미안해.
휘어지는 법도 알아야 돼, 승환아. 부러지는 법만으로는 세상 못 살아.
알아. 근데 아직 그게 잘 안 돼. 미안해. 미안해, 엄마.
오늘이 네 인생 마지막 펜싱인데 사강도 한번 가봐야지.
아니요, 쌤. 저 기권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선수들 다 저보다 간절한 사람들이잖아요. 그 사람들 기회 뺏고 싶지 않아요. 제 인생에서 펜싱은 이만하면 됐습니다.
오늘을 꼭 기억해라. 새로운 기회를 어떻게 얻어냈는지 절대 잊지 마라. 힘들 때마다 생각해라. 그 시작이 얼마나 어려웠는지. 내가 알려주고 싶었던 거는 그게 다다. 고생했다.
너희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해! 그래!
감사합니다.
그래! 이 노래 합격! 나도 지긋지긋했다!
나도 펜싱 지긋지긋했다!
그해 가을, 두 사람은 휘어지는 법을 모르고 부러져 봤다.